심장병으로 죽은 오공, 그 후 드래곤볼의 미래를 파헤쳐보자. 미래의 오공은 심장병으로 죽고 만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오공의 동료들, 특히 손오공의 라이벌인 베지터는 큰 충격을 받게 된다. 오공이 죽은 지 반년 후 남쪽 섬에서 인조인간이 모습을 드러낸다. 인조인간에게 베지터, 피콜로, 크리린, 천직만, 야무치가 죽고 오반과 트랭크스 단 둘만이 살아남는다. 그로부터 십삼 년의 세월이 흐른다. 그동안 십칠 화 십팔 호는 자신의 생활을 즐기며 악행을 계속 저지르게 된다. 그로 인해 미래의 도시는 점점 폐허가 된다. 어느덧 청년이 된 오반이 등장하게 된다. 인조인간의 만행에 트랭크스는 눈물을 흘리게 된다. 동료들의 원수도 갚지 못하고 점점 황폐한 지옥으로 변해버리는 세계를 보며 오공은 외롭고 고독스럽기만 하다. 오반은 트랭크스를 수련시켜주기로 약속하고 이 사실을 엄마인 부르마에게는 비밀로 하기로 한다. 이렇게 사제의 인연이 시작된다. 물론 눈치구단 부르마가 설마 모르겠냐만 일단 비밀. 오반 밑에서 수련을 시작하게 된다. 트랭크스를 가르치는 오반의 모습은 과거 피콜로를 떠올리게 된다. 트랭크스에게 초사이언이 되는 법을 가르친 오반은 자신을 능가할 전사가 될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하게 된다. 지구인의 인구는 반 정도 줄어든다. 치치는 오반을 그리워한다. 인조인간 십칠 화 십팔 호가 놀이공원에 등장하게 된다. 이때 오반이 등장하게 되고 십칠 호와 일 대일로 싸우다가 십칠 호가 불리해지자 십팔 호가 등장하게 된다. 싸움이 불리해지자 트랭크스가 등장하게 되고 급소를 맞고 열받은 십팔 호가 트랭크스를 제거하려고 한다. 결국 오반은 트랭크스를 안고 숨게 되고 인조인간은 오반을 찾지 못하고 이곳을 폭발시키고 떠난다. 폭발로 오반을 한쪽 팔을 잃게 되고 마지막 남은 선두를 트랭크스에게 먹인다. 트랭크스네 도시까지 인조인간이 침범해오게 되고 함께 싸우러 가자는 트랭크스를 기절시키고 오반 혼자서 싸우러 간다. 이 대일 싸움으로 오반은 죽게 되고 트랭크스를 오반을 발견하고 눈물을 흘린다. 트랭크스는 오반을 잃은 슬픔으로 초사이언을 각성하게 된다. 삼 년 후 트랭크스는 다시 인조인간에게 정렬 대결을 신청하게 된다. 하지만 인조인간에게 처참하게 당하게 되고 오 일 동안 깨어나지 못한다. 그 후 부르마가 타임머신을 개발하게 된다. 이런 사태의 시작인 오공의 죽음을 막기 위해 트랭크스를 타임머신에 오르게 된다. 트랭크스는 아버지와의 만남을 가장 기대하게 되고 드래곤볼 Z 만화는 이 시점에서 다시 시작하게 된다. 드래곤볼 알고 보면 더욱더 재미있다.